이거 뭐 우리 윤수빈 아나운서이시고 한데 그게 파트 1이랍니다. 도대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축하 영상을 보내주셨는지 좀 감당이 안 될 정도인데 아무튼 그분들께도 한 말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보면 뭐 어디 뭐 대만에서도 보내주시고 저도 루마니아에서 찍은 거예요, 그거요.
그렇죠.
예, 루마니아하고 출장 갔다 찍은 거거든요. 막 세계에서 다 찍어서 보내줬는데 그분들께 한 말씀씩 부탁드립니다.
네, 또 축하 영상 그렇게 찍는 것도 되게 저도 많이 해봐서 알지만 조금 귀찮기도 하고 그럴 때도 있거든요.
네, 솔직히 그렇죠? <laughs> 네.
네. 그게 또 되게 촬영 그 일이신 분들도 많은데 그렇게 또 일일이 해주셨다는 게 되게 저는 정성이고 감동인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, 네. 네, 저는 사실 축하의 마음을 가득 담아서 찍긴 합니다. 그런 영상을. 감사합니다.
네.
아, 이래서 슈퍼스타신 거군요.
아, 예, 예. 그리고 그 영상을 풀 버전 다 본 거는 저희가 또 확인을 했습니다. 그런데요. 네. <laughs> 네, 감사드립니다. 예.